안녕하세요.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. 오늘은 제가 고사리를 넣고 조기를 조림을 할 겁니다. 저는 평소에 고사리 넣고 생선 조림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. 마른 고사리 삶는 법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겸사겸사 촬영합니다. 이 고사리는 완전히 마른 고사리예요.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이틀 전, 삼 일 전에 겨울에는 담그셔도 괜찮습니다. 넉넉한 찬물에 담그셨다가 굉장히 독해요, 고사리가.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않으시면은 안 좋을 수 있어요. 독성을 좀 빼주셔야 돼요. 이 지금 이 물에 다섯 배 정도 되는 물에 마른 고사리를 담그셨다가 그 따라 보시면은요, 물이 아주 밤색이 나오거든요. 여러 번 갈아주시면 좋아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삶아 볼 건데요. 이렇게 통통하게 됐죠. 이거 전라남도 광양 고사리인데요. 우리 언니가 이거 굉장히 맛있다고 소개했어요. 여러분 혹시 사고 싶으시면 저는 사만 오천 원 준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바짝 마른 고사리예요. 그래서 요 정도만 담그셔도요. 저 이거보다 조금 더 담궜는데 오늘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식구 없으시면 딱 한 주먹, 이렇게 한 주먹만 담그셔도 돼요. 그러면 열 배 가까이 불른 것 같아요. 열 배 가까이. 그래서 이틀 불려놓은 것이 저 고사리예요. 이제 삶아 볼게요. 여러분, 고사리 삶는 거 일도 없습니다. 친정 엄마가 아주 사업가세요. 그래서 사십 년 전에 중국에서 고사리를 수입하셨어요. 얼마나 제가 선수겠어요. 수없이 삶는 거 봤고요. 지금 이틀을 담궈 놨더니 지금 이제 센 불에 끓이세요. 끓고 지금 삼 분도 안 됐거든요. 세상에 다 됐어요. 이틀 담궈 놓으세요. 이렇게 손이 들어가야 돼요. 이렇게 쉽게. 그러면 이제 그만이에요. 이렇게 쉽습니다. 이거 깨끗이 씻어서 물을 충분한 물에 담궈 두겠습니다. 하루 정도 담궈 두셨다가 나물 하시면 독성 싹 빠집니다. 그 대신 물을 여러 번 갈아 주시면서. 고사리 너무 비싸서 제가 간이 큰데도 벌벌 떨었는데 <laughs> 기가 막혀요. 다듬을 것도 없이 굉장히 좋네요. 충분히 하루 동안 물 빼면서 불려줬고요. 이게 이제 지지면 약간 졸아들면서 딱딱해질 수 있어요. 간이 들어가면. 그래서 충분히 불려주셔야 됩니다. 누르면 그냥 팍 들어가야 돼요. 안 그러면 맛이 없어요. 딱딱하면. 고사리로 하시면 정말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보다 훨씬 맛있어요. 그러니까 고사리로 하시면 좋고요. 없으시면 감자로 하시는데 저는 두 개 다 써요. 한번 해보세요. 이거를 다르게 자르지 마시고 큼직큼직하게 그냥 원형 상태로 부서지지 않기 위해서. 여러분 이렇게 안 치시고요. 저는 오늘 조기 세 마리 할까 싶어요. 사이도 잘 먹고 딸도 와서. 자, 이거 물을 더 훨씬 많이 부어야 돼요. 물을 충분히. 이거 다 달아지거든요. 이따가 콩물 부어도 되는데 충분히 부어주시고, 된장 과하지 않게 하나만, 하나 정도만. 여러분 따로 양념장 만들지 마세요. 고추장은 두 개 쓸게요. 두 개. 고춧가루 한 두 개 하고 이따가 더 넣으셔도 돼요. 센 불로. 마늘 조금 넉넉하게 넣어주세요. 둘, 넷, 여섯 큰 거 저는 하나 더 넣을래요. 그리고 생강도 좀 쓸 거예요. 자, 여러분 생강을 쓰시는데 너무 과하시면 큰일 나요. 저는 생강술 만들어 놨잖아요. 생강철에 생강술 만들어 놓으면 정말 좋습니다. 일 년 열두 달 쓰셔도 되고요. 이거는 이제 술이 많기 때문에 생강이 가하지가 않아요. 생강 하실 경우에는 마늘만한 거 한 톨 반 정도만 써주세요. 한 세 개 써도 될 것 같아요. 세 개. 조림에 들어갈 향신채 쓸 겁니다. 양파하고 대파하고 풋고추 이렇게 쓸 거예요. 양파가 조금 속에만 이래요. 조금 다듬어 가면서 쓸게요. 대파를 많이 써주시면 맛있습니다. 좀 굵게 어슷어슷하게 크게. 양파 하나 정도. 이거는 청양입니다. 원하시는 분들만 넣어주세요. 청양 세 개, 붉은 고추 세 개. 오가피와 소금하고 염장 식힌 후에 다 손질이 된 거예요. 근데 상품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이런 걸 다 그냥 요렇게 두셨어요. 근데 저는 찜에는 좀 다르게 해요. 구이는 여러분 기름 두르지 마시고 철판이 있는 분만 하십시오. 그게 또 번거로우면 렌즈에다 그냥 데우는 개념으로 찌십시오. 그 다음에 찜도 저는 그냥 할 거예요. 근데 조림만, 조림만 이게 창자가 들어가면 써요. 여기를 좀 갈라주셔야 돼요. 여기를 좀 갈라주시고 내장을 좀 꺼낼게요. 이거 보세요. 이런 게 들어가면 맛이 없겠죠. 이런 게 들어가면 안 돼요. 정말 맛없어요. 이러면 물 좀 갖다 놓으시고 이렇게 손질을 좀 해주세요. 이거는 이미 다 씻어서 오가피하고 맛있는 염장이 돼 있기 때문에 이걸 구태여 물에다 갖다가 씻어버리시면 안 돼요. 이렇게 좀 깔끔하게. 저는 한 번 더 닦을 거예요. 이렇게 해주셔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아물어 주시는 거예요. 한 번 더 깨끗하게 할게요. 이거 이 손질 안 된 거 비린내 장난 아닙니다. 근데 이거는 비린내 안 나는 편이에요. 자, 요렇게 요렇게 닦아줄게요. 이렇게 두 번씩 깨끗이 여기만 여기만 이렇게 닦으셔서 이제 냄비에 올려 볼게요. 여러분 배 갈라 놓으시고 싱크대에서 하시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. 저는 이제 여러분들 알려드리려니까 복잡해 보이지만 배를 다 사용하실 만큼 잘라 놓으신 후에 싱크대에서 정리를 해주시면서 그 위에만 물로 닦아주셔도 돼요. 위에만, 밑에까지 물 대지 마시고. 대파하고 양파 듬뿍 올려주시고요. 이제 본격적인 간을 할 건데 여기다 뭐 넣어야 될 것 같아요, 이네?
부시다.
그 전에.
미림?
그렇지. 조림은 반드시 맛술을 써주셔야 돼요. 맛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
일곱 개예요.
음, 알아. 일곱 개. 더 써주셔도 상관없어요.
근데 미림은 약간 단맛을 내지 않나요?
그 자연스러운 단맛이기 때문에 그 단맛이 설탕 기운이 뭐냐면 아미노산기가 있어서 조미료 역할을 하는 거야.
음.
그래서 그 이게 단맛이 살짝 그 자연 설탕을 넣을 필요는 없고 그 단맛이 있으면 훨씬 맛이 깊어져.
음.
그래서 맛술을 꼭 넣어야 돼.
음.
저희 딸을 언제 가르치겠어요. 그래서 엄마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하, 그때 좀 더 배워놓을 걸 제가 막 계속 요새 그러고 있거든요. 이렇게 세 개 더 썼어요. 여러분 기호에 맞춰서요. 그리고 제가 제 딸에게 엄마 살아있을 때 많이 배워라 배워라 맨날 그러고 있어요. 요 간을 봐요. 음, 완전히 맹탕이에요. 된장, 고추장 기미도 없어요. 근데 그걸 넣어야 냄새를 확 잡거든요. 지금부터 이제 간 좀 해볼게요. 고춧가루 두 개 더 써야 돼. 예, 여러분 기호에 맞게. 깊은 맛의 대명사 까나리 한 두세 개는 써야 될 것 같아요.
세 개. 제가 만든 국간장 환상이에요. 두 개 넣을게요. 국물이 짭조름하지 않으면 감자도 맛없고 고사리도 맛없어요. 한식에 너무나 잘 어울리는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하시는 프리미엄 참치진액. 훈제향 전혀 없습니다. 두 개. 이렇게. 그 다음에 맛선생 해물 넣어주시던지 소고기 넣어주시던지 같이 넣어주시던지. 이제 지켜보면서 불을 좀 올려서 이 국물이 싹 쫄아들어야 돼요. 지금은 삼삼해야 돼요. 저는 지금 맛선생 좀 넣을게요. 간을 해물하고 섞어서 넣으셔도 좋아요. 여러분 기호에 맞게 이제 맛선생으로 나머지 간 맞추시고요. 후추도 조금 넣을게요. 이제 냄새 비린내가 나가야 되니까 이때부터는 그냥 열어놓고 하십시오. 여러분 하나 달지도 않고요. 좀 더 확실하게 잡고 싶어서 저는 맛술 좀 더 넣을게요. 아무렇지도 않아요. 많이 넣으세요. 한 다섯 개 더 넣을래. 일본식 조림이 왜 맛있냐면 이 맛술을 잘 쓰기 때문에 맛있는 거예요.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. 물이 이렇게 졸아들 때까지 해주셔야 돼요. 재빨리 하시고 싶으면 센 불에 좀 많이 물을 좀 날려버리세요. 여러분 황 대장님은 굉장히 몬도가네요. 까다롭지만, 그지?
몬도가네?
어, 그러니까 아무거나 잘 먹는.
응.
까다롭지만 뭐 비린내 나는 것도 잘 드시고, 그래서 이 국물을 좋아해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저희는 좀 많이 잡았는데 여러분들은 좀 덜 잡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간도 저 믿지 마시고 그냥 제가 뭘 쓰나 보시면서 계속 여러 번 맞추시면 돼요. 제 딸이 지금 <laughs> 굴비 손질하는 게 되게 싫어하는데 다른 굴비에 비해서 어때?
냄새가 안 나요.
엄청 나는데도 덜 나는 거지.
아니, 이게, 그러니까 손질할 때는 냄새가 안 났고요. 끓이면서부터 냄새가 많이 났어요.
어, 손질할 때도 나요, 여러분. 얘가 좀 이상해 지금.
제가 앞에 있어서 그런가 봐요.
손질할 때도 무지하게 납니다. 그런데 다른 굴비 손질하기보다 훨씬 쉽다는 거, 여러분. 자, 이제 세팅해 볼 건데 지금 안 먹겠다고 난리인데 나는 결코 먹여줄 거야.
어우,
네가 생각하는 그런 맛이 아니야. 그냥 속는 셈 치고 먹어봐. 저는 여기서 고사리를 더 좋아하거든요. 고사리 감자가 환상이야. 이것도 못 먹으면 한국 사람이야? 조기는 안 줄게. 조기도 줘볼까?
네. 아니요.
<laughs> 잘 먹었잖아, 군거는.
군 거는, 군 거는 괜찮은데.
군거는 이렇게 알레르기 있는 애도 잘 먹었어요. 굉장히 맛있었지?
음, 군 거는 맛있었어.
세팅해 볼게요.
어, 이거 이렇게 드니까 또 냄새 안 나네요?
냄새 안 나. 맛있어. 살짝.
응?
어때, 맛이?
음, 음,
에이씨, 그래. 그걸 안 먹겠다 그래? 이게 얼마나 별미인데?
어?
어? 냄새랑 다르네요?
<laughs> 맛이 다르지?
어? 냄새랑 다르네?
그럼 이제 요리를 했기 때문에.
음!
맛있지? 그래서 자자, 저기도 먹어봐.
고사리 나 왜 넣나 했어. 너무 맛있네. 어머머.
아니 먹어봐 글쎄.
아이씨, 그, 그, 에, 아우.
네가 지금 선입견 때문에 그러는 거잖아. 안 먹겠다 해서 제가 아무 소리 안 하고 있다가요. 기어코 먹어봐야지.
어? 냄새 안 나네?
먹어봐 글쎄.
어?
조기 기가 막히지.
음? 음.
쫄깃쫄깃.
음? 음? 냄새 안 나네? 어머.
<laughs> 그렇다고.
음. 음. 음, 맛있어요.
아유, 맛있지.
음, 맛있어요.
이렇게 정성을 들였는데 맛없으면 안 되지. 여러분 신경 쓰느라고.
어, 신기하네.
신기해.
음.
마지막에 청양을 꼭 넣어주셔야 돼. 왜 그러냐면 그래야 이 비린맛도 매운 게 좀 잡거든요.
맛있네. 와, 진짜 맛있네. 와, 고사리 진짜 맛있네.
그치?
와, 진짜 맛있어.
어, 이게 완전 별미야.
음.
고사리 넣는 게 신의 한 수야. 맛있지?
어, 근데 안 비리지, 어떡해?
아, 그렇다니까. 근데 뭐 안 먹겠다고 난리를 쳐서 그냥 안 줄까 하다가 아까워서.
음. 먹을게요. 먹, 먹겠습니다.
<laughs> 이제 먹겠대요.
네, 먹게요.
<laughs>
어, 맛있어요. 어, 이거 맛있네, 진짜.
여러분, 정말 맛있습니다. 제 딸이 절대 안 먹겠다고 먹여주지 말라 그랬거든요. <laughs> 근데 지금 계속 너무 맛있다고.
맛있어요. 강추해요. <laughs>
<laughs> 진짜 맛있어요, 여러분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맛이 안 나면은 뭘로 조정하시냐면 맛술. 맛술 꼭 많이 넣어주셔야 돼요. 생강도 꼭 넣어주셔야 되고, 그리고 중간에 조리는 도중에는 너무 비려요. 근데 막상 드시면 굉장히 맛있는 요리예요. 건강하시고요. 행복한 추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